이십이 번은 자 이제 소득세까지 고려한 자본구조 이론이군요. 법인세와 개인소득세 모두 고려하는 경우 이자 소득세율과 주식 투자 소득세율이 같으면 부채 세운기업 가치는 무부채 기업 가치보다 크다. 이자세율과 주식세율이 같대. 둘 다 고려했을 때 법인세 영향과 소득세 영향은 정반대죠. 법인세 고려하면 부채 쓰는 게 기업가치 유리하다. 소득세 고려하면 부채 쓰는 게 불리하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다. 현실에서는 요 세율 관계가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통상 이자세율이 높고 주식세율이 낮다는 거죠. 따라서 소득세만 놓고 보면 이자세율이 높기 때문에 부채 쓰는 게 불리해져요. 그래서 얘는 플러스 효과가 있고 얘는 마이너스 효과가 있고, 그럼 최종 이걸 합산한 결과가 어떻게 될 거냐. 요게 법인세 소득세 고려했을 때의 자본구조와 기업가치 관계의 논리 구성인데, 만약 이 지문에서처럼 두 개가 일치한다면 요 효과는 없어지는 거예요. 이해되죠? 두 개 일치하면 소득세 효과는 아예 없는 거야. 그럼 소득세 효과가 없다면 결국 뭐만 남아? 법인세 효과만 남는 거예요. 그럼 법인세만 고려했을 때 부채 기업가치가 부채 없는 회사 가치보다 크다. 맞는 얘기죠. 백구십 페이지 이십삼 번. 밀러에 의하면 법인세율과 개인 소득세율이 같은 점에서 경제 전체 균형 부채량이 존재하고 이에 따라 개별 기업의 최적 자본구조도 결정이 된다. 법인세와 소득세 고려한 대표 이론이 밀러 이론이죠. 자, 밀러 이론에서는 기업들이 발행한 부채에 대한 경제 전체의 부채량이 균형점에 도달하면 요 이자세율, 이자 한 개의 소득세율하고 법인세율이 같아지게 돼 있죠. 그렇게 되면 부채 얼마 쓰든 부채 써선 이득은 사라지고, 그렇기 때문에 부채 쓰든 안 쓰든 기업 가치는 같아진다. 이게 결론이죠. 자, 두 가지를 구분하셔야 되는데 밀러 이론을 통상 균형 부채 이론이라고 하죠. 왜냐하면 밀러는 시장이 균형에 도달해 있음을 전제해서 개별 기업들의 자본구조와 기업가치 관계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밀러가 얘기하는 균형 부채라는 건 경제 전체의 균형을 얘기하는 거고, 그와 같이 시장이 경제 전체적으로 균형에 도달해 있기만 하면, 그러면 개별 기업들은 반드시 무관련이에요. 개별 기업들 자본구조와 기업가치는 아무 관계없다. 자, 요 부분이 완전 틀린 문장이에요. 밀러 이론인데 개별 회사들 최적 자본구조 이런 얘기 나오면 무조건 틀린 거예요. 밀러의 결론은 뭐예요? 무관련 이론이에요. 개별 기업들 자본구조와 기업가치 관련해서는 무관련 주장을 하고 있다.
이십사 번. 자, 밀러에 의하면 채권시장 균형일 때 부채기업과 무부채기업 가치는 동일하다. 이건 따로 해설할 게 없네요. 균형이면 두 개는 똑같다. 그래서 무관련이다. 밀러 이론 얘기 나오면 거의 딸려서 이십오 번 디앙겔로 마조리스 요게 나와요. 디앙겔로 마조리스는 밀러 이런 주장에 대한 현실을 감안한 비판이죠. 디앙겔로 마조리스, 투자세액공제 등 비부채성 세금 절감 효과를 고려할 경우 기업별 유효 법인세율 차이로 인해 최적 자본구조가 존재할 수 있다. 이 문장이 디앙겔로 마조리스 주장에서 필요한 키워드를 거의 완벽하게 포함하고 있어요. 이 학자들의 주장, 첫 번째, 비부채성 절세효과까지 고려해봐라. 그러면 회사마다 사정 차이가 있기 때문에 법인세율 자체가 명목적으로는 단일 세율이어도 실질적으로 이자비용 절세효과를 법인세율 얼마에 대해 얻고 있는지를 분석을 해보면 그게 회사마다 차이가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실질적 이자비용 절세효과를 누리도록 해주는 법인세율을 유효 법인세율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럼 회사마다 실질적 유효 법인세율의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최적 자본구조가 존재할 수 있다. 요 세 가지가 키워드예요. 밀러는 무관련 주장했지만 현실적으로는 그렇지 않다. 이러한 요소들을 감안하면 최적 자본구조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주장이에요. 이십육 번. 이익을 많이 내는 성공적 기업들이 부채를 거의 사용하지 않는 현상은 법인세 효과와 파산비용을 동시에 고려하는 이론으로 설명될 수 있다. 법인세 효과와 파산비용을 동시에 고려하는 이론. 뭔가요? 파산비용 이론이죠. 또 파산비용 이론을 일 차 시험 문제 지문에서 상충이론 이런 식으로도 한 세 번 정도 표현해서 낸 적이 있어요. 상충이론은 이 두 개 효과의 상충 효과를 고려한다는 얘기죠. 법인세 효과하고 파산비용 효과. 이 이론의 결론은 뭐예요? 두 개의 상충적 효과 때문에 적정 비율 부채 쓰면 기업가치 극대화할 수 있다. 최적 자본구조 만들 수 있다라는 주장이죠. 그럼 이 문장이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전반부 다시 볼게요. 이익을 많이 내는 성공적 기업들이 부채를 거의 사용하지 않는 현상. 자, 이거를 파산비용 이론으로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죠. 파산비용 이론? 적당하게 부채 쓰는 게 가장 좋다 이거죠. 만약 이 문장이 맞는 문장이 되려면 파산비용 이론의 주장 결론이 뭐가 돼야 돼? 가급적 부채를 쓰지 말라. 그러면 이제 부채 거의 쓰지 않는 회사들을 설명할 수 있겠지만 파산비용 이론의 결론은 부채 쓰지 말라는 게 아니고 적당히 부채 쓰란 얘기잖아요. 따라서 이 문장은 틀렸구나.
이십칠 번부터 어, 상당한 문장들이 대리이론 관련 문장이에요. 이 대리이론 쪽은 간단 계산 문제가 시험에 나올 수도 있고 말문제로도 여러 번 출제가 됐죠. 이십칠 번 주인과 대리인의 이해상충은 주로 주인이 대리인의 이익을 고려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발생한다. 자, 요 주체가 주인이라고 되어 있네요. 주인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돼 있죠. 이거 틀렸죠? 반대야. 대리인 때문이야. 최종 의사결정하고 행위를 하는 게 누구야? 대리인이 하는 거죠. 그 대리인 행위가 주인한테 손해를 미치게 될 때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이십팔 번 내부 주주와 외부 주주의 관계는 내부 주주가 주인, 외부 주주가 대리인인 대리관계로 이해할 수 있다. 완전 바뀌었죠? 외부 주주가 주인이에요. 외부 주주가 주인, 내부 주주가 대리인이죠. 이십구 번 소유경영자의 지분율이 백 퍼센트일 때 지분 대리비용이 가장 크게 나타나며 소유경영자의 지분율이 낮아지고 외부 주주 지분율이 높아질수록 지분의 대리비용은 감소한다. 자, 이 문장도 기출문제라서 집어넣어놨는데 좀 너무 터무니가 없죠. 완전 정반대로 서술돼 있죠. 지분율 백 퍼센트야. 그럼 대리문제가 아예 발생하지 않죠. 대리비용이 가장 크대. 이땐 대리비용이 아예 존재하지 않는 거죠. 소유경영자 지분율이 낮아지고 외부 주주 지분이 늘어나면 얘 때문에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점점 소유경영자가 특권적 소비 행위를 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로 인해서 대리비용이 점점 증가해야 되죠. 감소가 아니고 증가해야 되죠. 삼십 번 부채 비율 높을 때 주주의 위험선호요인, 과소투자요인, 과대투자요인, 재산도피 요인 등이 발생할 수 있다. 자, 주주의 채권자와 이해 상충을 가져오는 대표 행위가 네 가지죠. 위험선호 또는 위험투자, 과소투자, 그 다음에 과대투자, 마지막 재산도피죠. 주주의 이런 행위들은 언제? 부채 비율이 높으면 그렇게 한다는 거죠. 뭐라고도 표현하나요? 부채 비율 높아서 아, 파산 가능성이 있으면, 파산 가능성이 있으면 그때 주주들이 이러한 행위를 하게 된다. 맞는 얘기죠. 삼십일 번 채권자는 위험투자나 과소투자를 통해서 자신들의 부를 증가시키고자 하는 유인을 갖게 되고 채권자 이러한 행위는 주주의 부를 감소시킬 수 있다. 완전 정반대로 서술돼 있죠. 위험투자, 과소투자 누구야? 주주죠. 채권자가 아니고 주주예요. 주주. 그렇게 하면 주주의 부를 증가시키고 채권자의 부를 감소시킬 수 있다. 요 채권자 주주가 완전 정반대로 서술돼 있죠.
이런 내용에 대한 추가적 의미를 보여주는 게 삼십이 번이네요. 부채를 과다하게 사용하고 있는 기업의 주주들은 자신들의 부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순현가가 양인 투자안을 기각하거나 순현가가 음인 투자안을 채택할 수 있다. 부채를 과다하게 사용하고 있는 기업의 주주들, 부채 비율 높을 때 같은 얘기죠. 주주가 자신들의 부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순현가가 양인 투자안을 기각한다. 요게 뭐야? 과소투자죠. 과소투자. 엔피브이 영보다 큼에도 불구하고 투자하지 않는 행위, 과소투자. 순현가가 음인 투자안을 채택할 수 있다. 과대투자죠. 맞아요. 삼십삼 번. 파산 가능성이 있는 기업의 경영자가 위험이 높은 사업을 수행하면 주주 이해와 상충된다. 파산 가능성이 있는 기업, 부채 많이 쓰는 회사, 파산 가능성이 있는 회사죠. 그럼 주주는 뭘 원해? 위험이 큰 거에 투자하기로 원하죠. 위험이 높은 사업을 수행해. 주주가 좋아 나빠? 당연히 좋죠. 주주는 원래부터 이걸 원하고 있었기 때문에 주주이해와 상충된다. 틀렸죠. 주주이해와 일치하는 거죠. 삼십사 번. 부채비율 증가할수록 채권자와 주주 사이에 발생하는 대리비용이 증가한다. 이십구 번에서 자기자본 대리비용. 경영자의 지분율이 백 퍼센트면 아예 대리비용 발생하지 않고 경영자 지분율 낮아지고 외부 주주 지분 높아지면서 자기자본 대리비용이 증가한다 이렇게 얘기했죠. 채권자 주주 간 이해 상충, 곧 부채 대리비용이죠. 부채 대리비용은 이번엔 부채 비율이 증가할수록, 부채 비율 증가할수록 부채 대리비용이 증가한다. 자, 맞죠? 백구십이 페이지. 백구십이 페이지에 있는 문장들은 자본조달 순위이론 관련 문장들이 많군요. 삼십오 번. 자본조달 순위이론, 자본조달 우선순위, 내부금융, 신주발행, 부채발행 순이다. 내부금융, 신주발행, 부채발행 순이다. 이 순서는 기억하시죠? 내부금융 일 등, 이 등이면 이 등이 부채, 꼴등, 신주죠? 일 등, 이 등, 삼 등이에요. 이 두 개가 바뀌어 있어요. 신주 발행과 부채 발행이 바뀌어 있다. 삼십육 번. 자본조달 순위로는 기업들이 여유자금을 보유하려는 동기를 설명한다. 여유자금을 보유하려는 동기를 설명한다. 맞는 얘기죠. 왜? 가장 좋은 건 내부 금융이니까 회사들은 이 이론에 따라서 자금을 조달한다 그러면 가급적 내부 금융, 곧 유보 이익으로 조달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급적 여유자금을 부여하고자 할 것이다. 삼십칠 번. 자본조달 순위이론에 의하면 수익성이 높은 기업은 파산비용 등 재무적 곤경비용 부담이 작기 때문에 수익성 낮은 기업보다 높은 부채비율을 가질 것으로 예측된다.
중간에 요 표현들은 크게 신경 쓸 거 없어요. 수익성 높은 기업이 수익성 낮은 기업보다 요것만 확인하시면 되겠네. 더 높은 부채 비율을 가질 걸로 예측된다. 틀렸겠죠? 요거 가지고 바로 이해하시면 돼. 수익성 높다는 얘기는 꽤 돈을 잘 벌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이론에 따르면 가급적 여유자금을 보유하려고 하죠. 곧 이익을 벌면 유보를 좀 충분히 하려고 할 거다. 유보를 충분히 하면 자기 자본이 늘어나죠. 부채 비율은 어떻게 돼? 부채 비율 낮아지겠죠. 부채 비율이 낮아질 거다. 삼십팔 번 자본조달 순위 이론은 최적 자본구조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못한다. 이 문장도 시험에 세 번 정도 나왔어요. 최적 자본구조에 대해 설명하지 못한다. 그럼 맞는 문장이에요. 순위 이론이 얘기하는 것은 자금 조달할 때 이 순서에 따라 해라. 그래야 기존 주주한테 가장 이득이다. 가능하면 일단 유보익 내부 금융 조달하고, 자, 내부 금융이 부족하다면 그땐 반드시 부채를 먼저 쓰고 신주 발행 조달하는 건 가장 불리한 거다. 이 순서를 지키라는 거예요. 따라서 부채를 많이 쓰는 게 좋다, 자기 자본 많이 쓰는 게 좋다. 이거에 대한 결론을 내릴 수가 없어요. 어떤 회사가 좀 내부 금융이 충분해. 그 회사한테 가장 좋은 건 뭐예요? 내부 금융 내에서 조달하는 게 가장 좋은 거죠. 그럼 내부 금융만으로 조달한다면 백 퍼센트 자기 자본 조달한다는 뜻이잖아. 백 퍼센트 자기 자본 조달이 최적이죠. 반면에 유보익이 전혀 없어. 외부 금융해야 돼. 그럼 뭘 써야 돼? 부채를 써야 되죠. 그럼 유보익이 전혀 없는 회사는 가급적 신주 발행하지 말고 부채로 조달해야 되니까 백 퍼센트 부채 내에서 조달하는 게 최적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회사에 지금 여유자금, 유보익이 얼마나 있냐 없냐에 따라서 자기 자본 쓰는 게 더 유리한 건지 부채 쓰는 게 유리한 건지가 상황에 따라 달라지게 되기 때문에 부채 얼마큼 쓰는 게 최적이다라는 거에 대한 별도로 주장을 하지 않고 있다는 뜻이에요. 거기에 조금 응용된 게 삼십구 번일 거예요. 마이어스 마젤로프 이론, 자본조달 순 이론이죠. 내부 자금 사용 후 외부 자금을 사용하는 경우에 자본조달의 우선순위가 있기 때문에 레버리지와 기업가치 사이에 부의 관계가 성립한다. 내부 자금 사용 후 외부 자금 사용해야 된대. 일단 요게 포인트죠. 내부 자금 다 소진됐어. 외부 자금 써야 돼. 그럼 뭘 쓰는 게 좋아? 자, 부채를 써야 돼요. 레버리지와 기업가치 사이의 부의 관계. 레버리지와 기업가치 사이의 부의 관계냐 또는 뭐 정의 관계냐. 뭘 의미합니까? 부채를 더 쓰는 게 기업가치에 유리하냐 불리하냐. 레버리지란 말이 부채 사용을 의미하는 거죠. 부채 쓰는 게 기업가치에 유리하면 정의 관계, 불리하면 부의 관계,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볼게요. 내부 자금 다 소진됐죠. 외부 자금 써야 되죠. 그럼 부채를 쓰는 게 좋죠. 부채를 쓸수록 좋으니까 레버리지와 기업가치 사이에 정의 관계 이렇게 돼야 되죠. 부의 관계 요게 틀렸어요. 사십 번 밀러의 균형부채 이론, 파산비용 이론, 대리 이론 등은 부채를 적절하게 사용해야 기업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이론이다. 파산비용 이론, 대리 이론 요건 맞죠? 최적 자본구조 존재한다. 하지만 균형부채 이론 요거 틀렸죠? 밀러 균형부채 이론은 무관련 이론이라고 했잖아요. 여기까지가 자본구조 이론 관련 문장들이네요.